도깨비를 만났어도. 글 김혜영, 그림 이연정, 기탄동화 출판사. 어느 깊은 산골 마을에 가난한 부부가 살았어요. 그런데 큰아들이 아장아장 걷고 작은 아들이 고물고물 기어다닐 무렵 어머니가 그만 세상을 떠났어요. 혼자 남은 아버지는 힘들게 두 아들을 키웠지요. 두 아들이 다 자라 고생이 끝나는가 싶었더니 아버지가 덜컥 병으로 몸져 눕고 말았어요. 두 아들은 온 산을 뒤져 약초를 캤어요. 그리고 정성껏 다려드렸지만 아버지의 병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큰아들이 작은 아들에게 말했어요. 산 너머 부잣집에 가서 무슨 일이라도 해야겠다. 내가 돈을 벌어 의원을 모셔올 테니 그때까지 아버지를 잘 모시고 있으렴. 큰아들이 힘들게 고생할 생각을 하니 작은 아들의 눈에 눈물이 핑 돌았어요. 형님, 이 느티나무 막대기를 지팡이 삼아 짚고 가요. 큰아들은 느티나무 막대기를 짚고 산 너머 마을로 떠났어요. 워낙 깊은 산골이라 부지런히 걸었는데도 어느새 날이 어둑어둑해졌어요. 오늘 밤은 산속에서 보내야겠구나. 큰아들은 차가운 밤이슬을 피해 하룻밤 쉬어갈 자리를 찾아보았어요. 마침 두 개의 무덤 사이에 오목한 곳이 있었어요. 여기에서 한잠 자고 가야겠다. 큰아들은 몹시 피곤했지만 아버지를 생각하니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리 뒤척 저리 뒤척 날이 새기만 기다리다가 나뭇잎을 그어 모아 이불 삼아 덮었지요. 그때 갑자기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사방이 조용해서 두런두런 이야기하는 소리, 저벅저벅 울리는 발자국 소리가 더 크게 들렸지요. 아니, 한밤중에 이게 무슨 소리지? 큰아들은 슬며시 눈을 떴어요. 큰아들은 숨이 딱 멎는 것 같았어요.
뿔이 여러 개 뾰족뾰족 돋은 뾰족 도깨비, 커다란 눈알을 대굴대굴 굴리는 외눈 도깨비, 온몸에 털이 북슬북슬난 털보 도깨비, 바람 빠진 주머니처럼 쪼글쪼글한 주름 도깨비가 무덤 앞에 떡 버티고 있지 뭐예요.
이봐, 해골 도깨비, 어서 일어나라고.
도깨비들은 큰아들이 나뭇잎을 덮고 누워 있어서 해골 도깨비인 줄 알았던 거예요. 큰아들은 머리가 어질어질, 온몸이 오싹오싹, 식은땀이 줄줄 흘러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뾰족 도깨비가 소리쳤어요.
이봐, 얼른 일어나라니까. 날이 밝기 전에 김영감네 황소의 혼을 빼와야지.
큰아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 자네들 왔나? 그, 그런데 이를 어쩌지? 몸이 으슬으슬한 게 감기가 온 모양이야. 그냥 자네들끼리 가게나. 뾰족 도깨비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아니, 자네가 먼저 가자고 해놓고 무슨 말인가? 내가 자네를 업을 테니 어서 가세.
아, 아닐세. 난 됐네, 됐어. 그러자 털보 도깨비가 소리를 버럭 질렀어요.
같이 가야지. 무슨 섭섭한 소리야. 어서 뾰족 도깨비 등에 업히기나 하게.
외눈 도깨비도 큰아들을 재촉했어요.
심술꾸러기 김영감을 혼내주기로 마음먹은 걸 벌써 잊었단 말인가? 자, 날이 밝기 전에 어서 어서 다녀오세.
큰아들은 할 수 없이 뾰족 도깨비의 등에 업혔어요. 휘영청 달 밝은 밤에 도깨비들이 떼지어 김영감이 사는 마을로 내려갔어요. 얼마쯤 갔을 때 뾰족 도깨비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왜 이렇게 무겁지? 도깨비가 이렇게 무거울 리 없는데.
큰아들이 깜짝 놀라 얼른 둘러댔어요. 어, 몸이 아파 축 늘어져서 그렇지. 산을 넘어 한참 걸어가다가 뾰족 도깨비가 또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아무래도 이상하단 말이야. 아, 자네 팔 좀 내밀어 보게.
큰아들은 느티나무 막대기에 가는 부분을 내밀었어요.
음, 다리도 한번 내밀어 보게.
이번에는 막대기의 굵은 부분을 내밀었어요.
아하하, 아, 아프다더니 뼈에 물이 생겨 무거운 모양이군.
뾰족 도깨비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졸졸 흐르는 개울을 건널 때였어요. 큰아들이 슬쩍 뾰족 도깨비에게 물었어요. 참, 아, 김영감이 무슨 심술을 부렸더라?
아니, 그걸 잊었단 말인가? 불난 집에 부채질하기, 똥 싼 아이 눌러앉히기, 호박에 말뚝박기, 우는 아기 꼬집기, 어디 그뿐인가 싫어하는 줄 뻔히 알면서 팥죽을 쑤어 우리가 잘 다니는 길에 뿌리지를 않나.
뾰족 도깨비는 주저리 주저리 떠벌리다가 저만치 앞서가는 도깨비들을 쫓아 헐레벌떡 뛰어갔어요.
여보게들 같이 가세. 자네는 여기서 구경이나 하게.
뾰족 도깨비는 외양간 앞에 큰아들을 내려놓았어요.
이제 내가 나설 차례군.
쪼글쪼글 주름 도깨비가 잠든 황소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숨을 힘껏 들이마시자 황소의 혼이 쑥 빨려 나왔어요. 주름 도깨비의 몸은 금세 팽팽해졌지요.
헤헤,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지.
주름 도깨비는 둥실둥실 부푼 몸을 신나게 흔들었어요. 큰아들은 너무 놀라 풀썩 주저앉았어요.
자네 또 왜 그러나?
이상하게 힘이 빠지는군. 큰아들이 둘러대자 뾰족 도깨비가 잘난 척하며 말했어요.
자네 모습이 꼭 최부잣집 딸과 어찌 그리 비슷한가? 참, 그 최부자는 멍청하게 듣지도 않을 약만 쓰고 있다는 것도. <laughs>
아, 그렇다면 아버지와 같은 병인데. 큰아들은 얼른 마음을 가라앉히고 물었어요. 하, 어리석기는. 그런데 병을 고치려면 어찌해야 하더라?
뾰족 도깨비가 희죽희죽 웃었어요.
이 친구가 새삼스럽게 병은 무슨. 잠보 도깨비가 들어가서 그런 거잖아. 요즘 잠보 도깨비 가족이 심심한지 설치고 다닌다네. 그 친구들은 쑥물이라면 질색을 하니 쑥물만 마시면 금세 쫓아낼 수 있지. 하하하하.
그때 수탉의 우렁찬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꼬끼요, 꼬끼요. 아이고, 아이 큰일 났네. 날이 밝았구나.
도깨비들은 허둥지둥 달아나 버렸어요. 큰아들은 그 길로 최부잣집을 찾아갔어요. 뾰족 도깨비가 말한 대로 최부잣집 딸은 기운을 못 차리고 축 늘어져 있었어요. 큰아들은 얼른 쑥물을 가져오게 했어요. 최부잣집 딸은 쑥물을 마시더니 거짓말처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최부자는 뛸 듯이 기뻐했어요. 고맙네, 고마워. 부디 내 사위가 되어주게. 큰아들은 그러기로 약속하고 집으로 달려갔어요. 날이 저물기 전 큰아들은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버지, 어서 쑥물 좀 드셔보세요. 아버지는 쑥물을 꿀꺽꿀꺽 마시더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작은 아들이 몹시 기뻐하며 물었어요.
형님, 이게 어찌된 일이에요?
<laughs> 그게 말이다. 큰아들은 신이 나서 도깨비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이듬해 봄, 큰아들은 최부잣집 딸과 결혼식을 올렸어요. 아이고, 신부가 참 곱기도 하지.
신랑이 그렇게 효자라네요.
호호호. 마을 사람들은 너도 나도 어여쁜 신부와 늠름한 신랑을 칭찬했어요. 큰아들은 도깨비를 만났어도 정신을 바짝 차려서 아버지의 병을 말끔히 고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예쁜 색시까지 맞이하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